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이혼 할까 말까 요런 분들이 꽤 많아요. 우리가 행복한 결혼을 위해서 다들 결혼해요. 이혼 생각하시는 분은 없거든요. 그런데도 현실은 오이시디 국가 중 이혼율이 대한민국이 거의 최고다. 고공행진의 통계를 갖고 있다는 것을 보면 많은 분들이 이혼이라는 파국을 맞는 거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누구나 백년해로하는 게 최고지만 특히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자녀를 위해서라도 가능한 한 최대한 참으려고 그리고 살아보려고 애를 쓰지만 이혼이 결정돼서 이제 결국 싱글로 이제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는 경우 보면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이혼이 불행 끝 행복 시작일까요? 아닙니다. 결혼의 현장에서 이혼하신 많은 분들을 보죠. 그러면 첫째는요, 초혼보다 훨씬 더 나은 재혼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요런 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하도록 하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신 게 문제예요. 어떤 분들은 이혼 후에 불행했던 결혼 시절의 그 요인과는 또 다른 수준의 어려움을 계속 겪고 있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대표적인 게 제가 오늘 한 가지를 말씀드린다면 경제적 자립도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혼이 인생의 끝이 아니고 둘이 가던 거가 이제 혼자서 내가 새로 시작한다, 요렇게 돼야 된다면 경제적 자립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둘이 살 때도 가난이 문 열고 들어오면 사랑은 막 창문 너머 막 불이 나게 도망간다는 서양 속담이 있듯이 경제적으로 특히나 조금 부족해서 이혼하신 분들 있죠. 요런 분들은 더욱더 이제 지긋지긋했었다, 이제 그 빡빡한 살림, 그 힘들었던 거 이제 끝이야가 아니고요. 그것을 내가 경제의 주체가 돼서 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말으셔야 돼요. 새로 결혼할 분이 나를 위해서 아이를 키워주고 정말 성격 좋고 나한테 잘하고 정말 돈 빵빵하게 많고 이런 도깨비 방맹이를 초혼 때도 못 구했는데 재혼 때 그렇게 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성격차로 이혼했다, 시부모 문제다, 자녀 문제다 이래도요, 결국은 기계가 돌아가는데 돈이라는 건 돌고 도는 거잖아요. 돈만을 보는 건 아니지만 이 경제적인 게 윤택하면요, 이게 돌아가요. 좀 빡빡한 거랑 다르죠. 근데 경제적으로 윤택하지 않으면 시부모 문제든 자식 문제든 뭔가 브레이크가 걸렸을 때 꽉 하니 빡빡하게 돌아가기가 힘드니까 더욱더 싸움을 자꾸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혼 전에는요, 예를 들어 남편이 좀 무능했어도 무능력해 보이는 배우자가 벌어오는 수입을 갖고 내가 뭐라고 말이라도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어때요? 이혼하고 나면 상대방이 벌어오던 수입을 관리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내가 바로 경제의 주체, 돈을 버는 주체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생활에 대한 불만이나 미래에 대한 염려에 대한 것도 표출할 대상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야말로 무능력해 보이던 전 배우자의 그 수입이 이혼과 동시에 딱 끊긴다, 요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매달 매달을, 그 다음에 앞으로의 내 노후 준비까지, 그리고 만약에 자녀를 본인이 키운다면 자녀의 미래까지도 준비하면 돼요. 그러면서도 백지장은 맞들면 낫다 그러는데 나밖에 없어. 그러다가 이혼해서 재혼하는 거를요, 하나의 회피의 수단으로 아까 얘기한 듯이 도깨비 방맹이처럼 모든 것을 다 갖춘 남자를 원하려고 할 때는 한번 좀 돌아봐야 돼요. 나는 그 남자한테 무엇을 줄 수 있나? Give and take잖아요. 그래서 이혼하고 나면요, 정말 커리어 우먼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면서 나하고 코드가 맞는 사람을 찾으셔야 돼요. 따라서 이혼 후에 재혼에 성공하시려면 첫째로는 경제적 자립을 해야 되고요. 재혼을 하더라도 그 남자가 갖고 있는 부를 같이 누리고 사는 거죠. 재산에 대한 분할권 같은 건 없어요, 여러분. 특히나 여러분이 자녀가 있을 때 이 자녀에 대한 걸 새로운 배우자가 모조리 다 해주려다 보면 이 남자도 지칠 수 있겠죠. 따라서 저는 이혼하시면 여러분이 경제적 독립, 즉 커리어 우먼으로 살아갈 준비를 미리 하시고 이혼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나이 들어서까지 자기가 전문적으로 일할 수 있는 직종이 커플 매니저예요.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나이 들어서까지 고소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라도 싱글이신 분들이 커플 매니저가 관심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재혼에 성공하시려면 현재 나의 모든 상황을 객관화해서, 즉 나의 나이는, 나의 외모는, 그 다음에 나의 자녀 문제는 어떠한가, 이래 가지고 그거에 맞추어서 나보다는 좀 나은 남자, 나의 파트너가 될 수 있는 남자, 나의 반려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야지 도깨비 방맹이를 찾으면 안 되신다. 그래서 같이 하모니를 이룰 수 있는 아름다운 노후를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이성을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인간관계의 기본 원칙이 사람 인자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서로 의지하고 사는 거지 이 남자가 나를 이렇게 받들어 주기만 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따라서 give and take, 그죠? 나보다 조금 나은 남자, 그럴래니까 나도 능력 있는 커리어 우먼으로 자리를 잡아서 자식한테도 정말 존경받을 수 있고 새로운 배우자한테도 정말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여성이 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유로든지 간에 이혼을 안 한 거가 아니라 이미 했다면 인생은 또 혼자 살긴 참 힘들어요. 왜냐하면 뭐 팔십오 세, 구십 세까지 사는 거는 너무나 지금 평범한 일상이니까 내가 이혼했는데 마흔다섯이다, 오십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일할 수 있는 연한이 보통 한 육십까지밖에 더 하겠어요? 아, 커플 매니저는 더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때까지 앞으로 십 년 동안 커리어 우먼이 돼서 열심히 벌어서 앞으로 삼십 년을 그걸 갖고 살아줘야 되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굉장히 현실적인 얘기를 해서 어, 김경애 원장 왜 이렇게 돈 얘기해? 이럴지 몰라도 이게 바로 저의 정말 솔직한 많은 이혼하신 분들을 보면서 지금 당장은요, 보통 뭐 한 여자가 움직이면 한 이백은 벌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가꾸고 이렇게 겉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다들 속빈강정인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럴싸한 거를 뛰어넘어서 이혼을 했다면, 특히 아이 데리고 양육한다면요, 완전히 커리어 우먼으로서 나이가 들을 때까지 일할 수 있는 경제적 자립도를 갖고 나보다 조금 나은 남자랑 만나서 일 대일의 대등한 관계로 건강한 관계를 맺어서 재혼하시는 게 재혼 성공의 비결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혼자 되셨나요? 그렇다면 재혼 성공의 비결 김경애 원장에게 연락주세요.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